아, 여러분은 성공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성공. 뭐 직업적으로, 학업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싶으시죠? 어, 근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인생 전반에 걸쳐서 어, 누구나 성공하기를 원해요. 그렇게 막 크게 뭐 이렇게 잘 되고 이러는 거 아니더라도 우리는 늘 성공을 원해요. 이걸 막 우상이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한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인간이면 누구나 다 원하는 거예요. 뭔가를 하겠다고 맘먹으면 어, 하다못해 이번 명절에 아 그래 항상 명절 때마다 삼 킬로그램씩 불었는데 이번에 일 킬로그램만 찌자 뭐 이런 거 이렇게 이런 마음을 먹었다면 그걸 열심히 지켜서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도록 힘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마-, 마-, 만약에 우리가 열심히 사는데 별로 어, 성공 못하고 맨날 실패감만 맛본다면 살맛 안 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막 성공해야 돼, 성공해야 돼, 막 이렇게 눈에 불을 켜고 이런 것만 상상하지 마시고 어, 그냥 누구라도 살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면서 사는 것은 다 이렇게 좋은 결과를, 예, 이렇게 그게 크든 작든 그런 성공을 기대하면서 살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어, 흔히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참 이상해요. 어, 보통 대부분의 사람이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에, 이렇게 대부분은 대인관계에서든 일에서든 학업에서든 이렇게 한두 번의 큰 실패는 경험하고 삽니다. 그렇죠? 근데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라면 서른 넘은 사람은 대부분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어야 할 텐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어, 사업에서의 실패도 마찬가지죠. 어제 사업에 실패했다고 해서 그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니까 내일 성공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교육학적으로도요, 어, 이렇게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다, 물론 실패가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어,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애들을 생각해 보세요. 실패의 경험이 애들을 더 성장하게 합니까? 성공과 성취감이 더 애들을 성장하게 합니까? 네, 성공과 성취감을 얻을 때 아이들은 더 자신감에 차서, 어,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 그러니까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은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의미적으로, 어, 실패의 경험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다 이런 뜻이겠죠. 실패, 보다 정확히 말하면 실패로부터 얻는 교훈이 성공의 어머니일 수는 있지만 그것으로 성공을 이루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리고, 어, 성공이라는 자식을 낳기 위해서는 어머니뿐 아니라 아버지도 필요하잖아요. 그럼 성공의 아버지는 뭘까요?
자식을 낳으려면 어머니 아버지 다 있어야 되잖아요. 어, 성공의 아버지가 뭘까? 우리가 만약에 그것까지 파악하고 나면 막 이렇게 진짜 성공에 가까이 이렇게 다가온 것 같을 거예요. 어, 이렇듯 우리에게는 성공이라는 것이 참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성공할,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방법을 많이 고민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성공과 실패는 언제 결정될까요? 성공, 실패. 언뜻 생각하면 어떤 프로젝트나 내가 수행하는 업무가 끝난 시점의 결과를 가지고 성공 실패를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요, 어느 유명한 영화 감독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해피엔딩을 원한다면 그것은 어디에서 이야기를 끝내는지에 달려있다. 로맨틱 코미디 영화 같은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막 두 커플이 이렇게 두 사람이 막 서로 티격태격하다가 서로에 대한 마음을 키우고 그러다가 어떤 갈등이 발생하고 막 헤어질 위기가 생겨요. 그러다 우여곡절 끝에 결국 갈등 해결하고 두 사람이 결혼에 골인해요. 그러고서 영화가 끝나요. 그럼 해피엔딩이죠. 하지만 만약 영화가 어, 두 사람의 결혼 장면에서 끝이 나지 않고 이십 년 이상 더 지속된다면 어떨까요? 물론 어떤 부분은 여전히 행복할 수도 있지만 어떤 부분은 권태로운 삶을 참아내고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부분은 이미 갈라선 지 오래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가 결혼 장면이 아니라 이혼 장면에서 끝난다면 그건 새드 엔딩이 되겠죠. 이천이십사 년에 이십삼 년에 스페이스X 그 우주선 그 프로젝트 있잖아요. 스타쉽이 이제 발사됐는데 그게 사 분 만에 폭발했어요. 어, 이것은 스페이스X의 실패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여기서 이야기가 멈추지 않고 더 진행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스타쉽은 불과 일 년 후에, 그 작년이겠죠? 작년 유월에 궤도 비행도 마치고 지구로 다시 귀환하는 것까지 성공합니다. 올해도 다시 또 이 스타쉽이 또 발사가 됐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과 실패라는 것이 어느 한 시점에 이런 객관적인 사실로 존재한다기보다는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는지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해야 정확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흔히 실패로부터 배운다는 말을 하는데 어쩌면 이 말은 선후 관계가 조금 약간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실패라는 사건이 먼저 생기고 나서 어, 그것으로부터 어떤 교훈을 배우는 게 아니라 아, 과거로부터 우리가 더 이상 무엇인가를 배우기를 포기한다면 그 순간. 그래서 과거의 경험이 미래의 경험과 단절되는 순간, 아, 그 순간이 바로 진정한 의미에서 실패의 순간일 것입니다. 어, 실패한 것도 뼈 아픈데 거기서 멈추면 어? 다음엔 뭐가 더 있겠습니까? 어, 성경에는요, 우리가 잘 아는 가인의 이야기가 그런 것 같아요. 어, 가인의 실패를 잘 아시죠? 어, 가인이 동생을 살해했기 때문에 실패일까요?
창세기 사 장 오 장은 우리가 잘 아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그리고 이제 가인의 자손들을 소개하고 또 아벨 대신에 아벨이 죽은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셋이라는 아들을 주셨는데 그 셋의 자손에 대한 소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앉은 초등학생들도 가인과 아벨 이야기는 잘 아실 거예요. 가인과 아벨이 각각 제사를 드렸는데 가인은 농사하는 자라서 자기가 지은 곡식을 가지고 제물을 드렸고 아벨은 양치는 자라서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근데 무슨 이유에선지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어요. 하나님은 왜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을까요? 뭐 여러 설명이 있습니다. 곡식을 드린 가인과 달리 아벨은 양의 양으로 피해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다, 이런 말도 있고, 또 다른 설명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거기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든요. 근데 히브리서를 쓴 이 저자는 대체 무슨 근거로 아벨이 믿음의 제사를 드렸다고 한 걸까? 아마 우리가 모르는 다른 기록과 정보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창세기 사 장만 봐서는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아벨의 제물만 받은 이유가 성경에 안 나옵니다. 확실한 이유는 하나님만 아시겠죠, 뭐. 어, 뭐 이렇게 넘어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 그게 무슨 그렇게 무책임한 말이에요. 응? 성경이 그렇게 너희는 몰라도 돼, 나중에 알면 돼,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왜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지? 성경이 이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아. 그렇다면 아, 하나님이 왜 가인의 제사를 안 받았는지 그것에 대한 답을 찾아내는 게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닌가 보다. 네, 맞아요. 오히려 이 창세기 사 장은 그 모든 관심은 그 다음 이야기에 있습니다. 자, 보세요. 가인은 가인이 자기 제물은 안 받고 아벨의 제물만 하나님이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열받았어요, 가인은. 그래서 막 열받아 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창세기 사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러니까 요거요, 쉽게 요즘 말로 하면 이런 거예요. 야, 너 안색이 왜 그 모양이야? 죄가 너를 삼키려고 밖에 기다린다? 네가 선을 행하면 겁날 게 뭐야? 네가 똑바로 살면 결과가 어떻든 간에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쫄 게 뭐 있어? 이런 말이에요. 자, 보세요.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셨다면, 응? 가인이 뭔가 밉보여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의 제사를 안 받으셨어. 그러면 하나님과 가인의 관계가 끊어졌나요?
하나도 안 끊어졌어요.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와서 야, 너 왜 그렇게 성질내고 있니? 이렇게 물으십니다. 여러분, 이게 훨씬 더 중요한 대목이에요. 실패해도 뭔가가, 뭔가 잘못이 있었겠지. 근데 그게 뭔지는 몰라. 그런데 그렇게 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끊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 가인은 어, 그런 하나님의 관심에 주목하지 않고 자기 성질대로 해결합니다. 동생을 죽이죠. 어, 우리는 살다가 하나님 앞에 한심하게 살 때가 참 많습니다. 틀린 거 할 때도 있고요. 부끄러운 짓 할 때도 많아요. 어, 그런데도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틀렸다, 실패했다가 아니라 그 다음이죠. 틀리고 난 다음에, 실수한 다음에, 나의 어리석음을 생각하면서 아우 창피해, 내가 왜 그랬을까, 얼굴 화끈해지고, 근데 이제라도 그럼 제대로 하자. 그러면 돼요. 저같이 소심한 사람도 막 틀리고 실수하고 막 설교하고 나서 그 실패감 들 때 되게 많아요. 그리고 사역하면서 말실수도 하겠죠. 한단 말이에요. 막 제가 누구한테 상처되는 말도 해요. 나는 별뜻 없이 한 말인데 그게 상처가 될 때가 있어요. 어, 그렇다 쳐봐요. 그러면 그래놓고 나는 그 사람한테 상처를 줬는지도 사실 모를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성도님들이 그러시겠죠. 아유, 저 함전도사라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너무 배려하지 않아. 어떻게 저렇게 공감도 안 하고 가볍게 말을 할 수가 있어? 어, 하겠죠. 성도님들이 저를 볼 때 저는 함부로 말하고 사랑이 없는 목회자야, 이렇게 보시겠죠. 뭐 보시는 게 아니라 진짜 그런 거 많이 있죠. 뭐 아씨, 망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떡하지? 그 성도님 앞 얼굴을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보지? 여러분, 진짜 뼈 아픈 실수와 실패는요, 후회도 잘 안 나옵니다. 그게 인정이 잘 안 돼요. 어, 그때 아우 씨, 그렇게 말하지 말걸. 내가 좀 더 따뜻하게 말할걸. 아우, 설교 준비 좀만 더 열심히 할걸. 이러면서 후회는 하겠죠. 어, 그러면 그렇게 후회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할까요? 다음엔 그러지 말아야지. 앞으로 잘하, 잘하자. 이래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십니까? 네? 아니요. 인정이 잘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의 가인에게 앞으로 선을 행하면서 잘하면 돼 라고 말씀하셨지만 자신의 제물이 받아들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이 실패를 가인은 인정할 수 없었어요. 아니 왜? 도대체 왜? 왜 내 건 안 받고 제, 제 것만 받아? 어휴, 제 앞에서 나는 완전히 망신당했네. 우리는 인정하는 대신 핑계를 찾아요. 그러면서 아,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아니, 나는 원래 이렇게 생겨먹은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해도 다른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 사람 마음이 좁아 터져서 오해한 거야. 이런 식으로 자기를 합리화하면서 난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변호해요.
우리가 실패를 해결하는 방식이 그런 식이에요. 아니면 너무 인정해서 반대로 막 죄책감에 빠져서 잠수 타고 회피하거나. 어, 이 창세기 사 장 가인과 아벨의 제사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바가 뭐냐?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 네, 물론 그래야겠죠. 하지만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제사냐? 그건 이 본문만 봐서는 잘 몰라요. 그런 건 안 나온다고요. 그럼 성경에서는 뭘 더 관심을 갖고 있느냐? 하나님께 책망 들은 다음에 내가 틀렸다는 걸 깨달은 다음에 나는 어떻게 살 건지 여기에 훨씬 더 중요한 관건, 관심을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가인한테 그랬잖아요. 네가 선을 행하면 겁날 게 뭐냐 하셨잖아요. 이 말의 전제가 뭐예요? 가인이 하고자만 한다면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그, 그렇게 말하잖아요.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음, 선을 못한다, 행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해요. 아마도 가인도 하나님한테 그렇게 변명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하나님이 기독교 강요를 안 읽어보셔서 그런가 본데 에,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해서 선을 행하기에 무능합니다. 제가 아무리 원해도 선을 행하지 못하는 게 인간이에요. 네, 맞아요. 가인에게 선을 행할 능력이 어디 있겠어요? 가인도 없고 나도 없어요. 어, 근데 하나님이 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행하라 그러잖아요. 그럼 가인이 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이 내 제물 안 받아줘가지고 아벨 앞에서 완전히 개망신 당했는데 어우 너무 쪽팔리고 기분 나빠요. 하지만 거기에 매달려 어, 있지 않는 거죠. 제가 진짜 나빴다면 음, 하나님이 진짜 다시 선을 행하라 이렇게 찾아오셨겠어요? 하나님, 선을 행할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알겠습니다. 제가 선을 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걸어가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태도이죠. 때로 답답할 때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나도 그런 예배 드리고 싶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나도 그런 삶을 살고 싶어요. 근데 정답을 잘 모르겠어요. 몰라도 괜찮다고요. 나중에라도 알게 되면 지금의 이 모습이, 막 살아가고 있는 이 모습이 창피하겠죠? 하지만 괜찮다고요. 알게 되면 그때 가서 알게 될 때 창피한 거 인정하고 그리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문제는요, 내가 틀린 걸 안 다음에, 실패한 걸 안 다음에 어떻게 할지가 관건이에요. 지금 우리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틀린 걸 안 다음에 어떻게 할지. 안 틀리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라 아, 틀린 걸 깨달은 교회가 어떻게 할지. 이것이 지금 우리의 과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가인은 그런 고민을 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돌아보고 믿음의 길로 간 게 아니라 자기의 비교 대상인 아벨만 없으면 살겠다 싶어가서 그래서 아벨을 죽여버리죠.
우리는 늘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그렇게 아벨을 죽이면, 죽인 다음에 심각한 죄잖아요. 이거는 심각한 살인죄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하나님과 가인의 관계가 끊어졌나요? 하나님은 가인을 또 찾아오십니다. 찾아와가지고 네 아우가 어디 있냐 물으세요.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진짜 끊어지기가 힘들어요. 보세요. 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고 쫓겨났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끝났나요? 아니에요. 어, 사 장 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세요. 먼저. 하나님이 먼저 물으십니다. 에덴에서 쫓겨났어도요, 하나님과의 소통은 그대로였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뿌리쳐도 하나님이 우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묻는 질문에 우리가 답을 찾을 때까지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가인은 분명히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었어요. 하나님 왜 내 제물은 안 받으셨어요? 그런데 가인은 끝내 묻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틀린 걸 알고 난 후에 어떻게 하십니까? 이게 중간고사 시험 같은 거면 막 이렇게 틀린 거 오답 노트 만들고 그래서 다음에 다시 안 틀리게 하고 이러면 되지. 근데 인생이란 시간은 되돌릴 수도 없고 뭐 어떻게 해야 돼? 한 번 실패는 끝장이다 이렇게 생각하나요? 아유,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 합리화하시나요? 뭐가 됐든 이런 식의 생각은 의외로 되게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어, 이 가인과 아벨 이야기 뒤에 곧이어서 나오는 게 가인의 자손 이야기가 나와요. 죄를 지은 가인은 하나님을 피해서 에덴 동쪽 어, 놋 땅에 거주하고 거기서 결혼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 이런 게 궁금하실 거예요. 봐봐, 세상에 지금 아담과 하와 그의 첫사람이었는데 거기서 낳은 아들이 하나는 죽고 이제 하나 남았는데 가인이잖아. 근데 걔가 동쪽으로 가서 결혼하고 애를 낳았어. 그럼 다른 사람이 있었다는 건가? 어떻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창세기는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걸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그냥 계속 이야기를 계속해요. 이거 말고도 창세기에는 말 안 되는 거 되게 많아요. 그런데도 이런 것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논리적이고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걸 전혀 개의치 않아요. 근데 성경에 오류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말 안 되는 거 있다고 사람들이 딴지 걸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막 억지로 설명하고 꿰어 맞추고 영적으로 막 얼버무려서 해, 설명하고 이렇게 하면 이건 오히려 더 이상해집니다. 창세기를 읽으려면은요, 이걸 꿰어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창세기가 이 사건을 통해 뭘 말하려고 하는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사 장의 관심은 딴 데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어, 가인이 그래서 놋 땅에 가서 살았어요. 그리고 거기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장 십칠 절 볼게요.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성을 짓고 그 성에다가 자기 아들 이름을 붙여줬어요. 인류 최초의 건물주예요. 또 그의 자손 라멕은 굉장한 힘과 명성을 자랑했습니다. 얼마나 대단했냐 하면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되게 위풍당당하죠. 어, 라멕은 당대에 견줄 사람이 없을 정도로 승승장구했어요. 누구라도 대들었다가는 살아남지 못했어요. 그리고 라멕의 첫째 아들 야발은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둘째 아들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자의 조상이 됐어요. 그리고 셋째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가 되었습니다. 문명의 시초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 성공한 가문이죠. 자, 그러고 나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는 어, 셋의 자손이 나옵니다. 셋의 자손. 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두 아들을 대신할 셋, 셋을 주셨어요. 어, 셋을 주셨는데 이 셋의 자손들을 보면은요, 되게 평범하고 어, 소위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이랑은 별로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셋한테는요, 가인에게 없는 한 가지가 있었어요. 사 장 이십육 절을 한번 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 장 이십육 절 시작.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가인과 달리 셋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였습니다. 어, 가인의 후손은 무서울 정도로 힘과 권력을 자랑했지만 그들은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어요. 어쩌면 그 힘과 권력 때문에 하나님을 부를 필요가 없었겠죠. 어, 그들의 삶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울타리에서 완전히 벗어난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작은 차이 하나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가인의 후손은 홍수 심판 때 전멸합니다. 셋의 후손은 구원을 받게 되죠. 재밌는 건요, 이 창세기 사 장 오 장에 나오는 가인의 후손, 셋의 후손 있잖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 중에 이름이 똑같은 사람 두 사람이 있어요. 아까 읽어봤겠지만 에녹, 라멕 이 두 사람은 셋의 자손 중에도 있고 가인의 후손 중에도 있어요. 사 장 십칠 절에 아까 가인이 자기 아들 이름을 따서 성 이름을 지었다고 했잖아요. 어, 그 이름이 에녹이었어요.
에녹. 근데 셋의 후손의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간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들려 올려진 사람입니다. 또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가인의 후손 라멕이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었잖아요. 셋의 후손 중에도 라멕이 있었어요. 근데 이 라멕은 누구냐면 당대의 완전한 자라 불리었던 노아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가인의 후손 라멕은 칠십칠 배의 저주를 벌을 내리는 자였다면 셋의 자손 라멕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칠백칠십칠 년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 셋의 후손이라고 해서 왜 실수가 없고 어, 실패가 없었겠어요? 잘못했겠죠. 때로는 분노에 휩싸이기도 하고 죄에 넘어질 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셋의 후손이 가인의 후손과 달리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살아남아, 남을 수 있는 그 유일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혹시 아, 내 삶은 도대체 왜 이러냐? 아, 왜 나는 늘 제자리 걸음이지? 왜 나에게는 작은 성공도 주어지지 않는 거지? 왜 계획을 세워놓고 나는 한 번도 성공을 못할까? 고민하셨나요? 저도 늘 하는 고민입니다만 아, 이제는 그 고민이 달라져야 합니다. 왜 내 삶은 늘 제자리 걸음일까라는 고민에서 어, 이제는 내 삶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부름을 이루고 있, 부르, 이름을 부르고 있나? 나는 하나님께 묻고 있나? 이런 고민으로. 하나님을 부르면 어, 뼈아픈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성공을 구하기보다 모든 상황 속에서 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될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설교를 들으면 집에 가서 애들한테 그러실 거예요. 너의 문제가 뭔지 알아? 응? 실패했다는 게 아니야. 응? 점수가 낮아서 엄마가 이러는 게 아니야. 실패한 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 인정을 해야 돼. 애들한테 말하지 말고 나에게, 본인에게 말하세요. 어, 나는 자식을 왜 이렇게밖에 못 키웠을까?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 살까? 나는 왜 지금 이 모양 요, 요 꼴로밖에 못 살까? 왜 내가 원하는 걸 충분히 누리며 살지 못할까? 아, 자신의 실패를 성찰하면서 자아비판으로 끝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니 이제라도 다시 시작하고 이제라도 바꾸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여러분, 이 말은요, 결국은 믿음에 대한 이야기로 귀결됩니다. 믿음. 뭐에 대한 믿음이냐? 이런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죄를 지어도 실패해도 나는 다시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그분의 자녀다. 어이구, 지 좋은 대로 하고 싶은 짓 다 하고 팽팽 놀다가 어? 그렇게 살 때는 언제고 지가 힘들고 아쉬워지니까 이제 와서 하나님을 찾아? 너무 염치 없고 파렴치한가요?
그래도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말하면 너무 뻔뻔스러운 것 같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런 증거가 하나도 없어. 하나님 자녀로서의 자부심은 하나도 없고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책감만 가득해요. 그러면서 막 스물스물 주춤주춤 자꾸 뒤로 물러섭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자꾸 자꾸 물러선다고요. 여러분 똑바로 서십시오. 그 자리에서 한 걸음도 물러나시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 자리에 서기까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리에 서기까지 하나님이 무슨 대가를 치른 줄 아십니까? 자기 아들, 아니 자기와 하나인 예수님을 자신에게서 분리시키는 고통을 겪으셨어요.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감수하고 얻어서 우리한테 아무런 값도 받지 않고 거저 은혜로 주신 자리가 바로 여러분이 서 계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리입니다. 근데 그런 자리를 한낱 죄책감 때문에 내 마음 편하자고 다시 이렇게 내준다고요? 그게 도리를 알고 염치 있는 짓이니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탄이 노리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막 쾌락에 빠져서 방탕하게 살고 자신을 내팽개치고 이런 것만 사탄이 노리는 게 아니에요. 우린 사실 여러분 그렇게 쾌락에 잘 안 빠져요. 여러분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런 식으로 죄책감 때문에, 염치와 도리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리를 내 스스로 자꾸 내어주는 것입니다. 실패보다 더 뼈아픈 건 그런 거예요. 실패도 아픈데 더 아픈 자리로 가지 맙시다. 이제라도 하나님 뜻 알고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이 선을 행하라고 명령하시는 건 우리한테 그럴 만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힘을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그분은 우리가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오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고 기도의 자리로 가겠습니다.